안녕하세요, 도로시입니다. 안녕. 짠! <laughs> 오늘 먹을 건 이거예요. 이거는 참치를 넣은 꼬막 비빔밥. 참치고요, 미나리, 그리고 김, 그리고 꼬막 무침. 요거 밀키트로 시켜갖고 무쳤어요. 같이 넣어서 먹으려고요. 그리고 국물이 먹고 싶은데 약간 국은 끓이기 귀찮은 날. 어, 가장 좋은 게 있죠? 육개장 사발면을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어, 그리고 생김 오랜만에 같이 먹을 거고요. 요거는 허브차요. 어우, 시원해. 자, 우선 꼬막 이렇게 넣고 참기름. 어우. 자, 열어볼까? 맛있겠다. 너무 뜨겁겠다. 여러분, 근데 영상에 김이 잘 안 보이시나 봐요. 제가 뜨거운 걸 먹을 때. 어. 응? <laughs> 슝슝. 앞접시. 자, 이렇게 다 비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냄새가 환상이에요. 자, 음, 음.
음, 꼬막 양념 자체가 맛있네요. 거기다 참치, 미나리, 김, 김, 꼬막 식감까지 너무 맛있어요. 음, 아, 개운해. 음, 요즘에 이렇게 밀키트도 파는데 꼬막 무침해서 판매하는 데도 많잖아요. 그런 거 하나 사뒀다가 아침에 미나리랑 김가루 그리고 참치 이렇게 넣, 넣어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맛있는데 뜨겁다. 어, 진짜 크다. 입이 작아서 한 입에 못 넣겠죠? 그래도 줄이는 건 자존심이 상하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laughs> 음. <laughs> 질기네.
자, 너무 잘 먹었습니다. 정말 간단했지만 만족했던 한 끼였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육개장 사발면은 역시 맛있습니다. 저 가볼게요. 여러분들도 맛있는 식사하세요. 안녕. 오질 사랑해요.